대장동 사건을 중심 테마로 삼은 소설 꺼져라 개츠비. 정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불법적, 탈법적 부동산 개발을 인가하고 허가해주는 야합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김만배, 김건희, 이재명의 이미지가 전부 등장합니다. 꺼져라 개츠비, 역주행에 여러분의 성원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래전에 미국의 버지니아 공과대학의 34명 살해 사건의 범인 조승희의 사주를 가지고 이야기해 본 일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료 저 자료를 뒤지다 보니 다시 조승희의 자료를 만나서 다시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조승희는 <clears throat> 2004년 1월 18일 생입니다. 만 22세, 23세가 되지 못할 때에 그 버지니아 공대에서 총을 두 자루 들고 들어가서 33명을 죽이고 본인도 스스로 자살했습니다. 정신적인 문제가 있었는 것 같고 정신병 문제가 있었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본인이 조승희가 만 8살 때 이민을 가서 세탁소를 했고, 그 사건이 날 때에 조승희의 누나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프린스턴 대학을 나와서 미국의 정부기관 산하의 단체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딸은 잘 키웠는데 아들이 정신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잘 살아보겠다고 이민을 갔는데 결국은 정신적인 문제가 생긴 아들을 구하지 못하고 비극으로 이렇게 끝난 사건이었습니다. 계해 얼축 신해, 계해 얼축 신해. 이 사주는 목이 하나, 금이 하나, 수가 셋, 토가 하나. 축토가 완전히 물바다의 모습이니까 사실은 이 사주는 전부 다 차가운 물이 전체의 사주의 판을 이루고 있다. 결국은 수가 기신이다. 식상이 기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축월에 태어난 신금이라 뭐 준덕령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덕령이다 준덕령이다를 떠나서 이 사주는 대단히 차갑습니다. 화가 없는 사주는 대단히 냉혹해질 경향이 높다. 그렇다고 해서 전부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사주를 이야기하면서 냉혹해질 경향이 있다고 하면 본인이 거기에 해당되는 명식을 가진 분들은 댓글을 답니다만 제발 댓글 달지 마세요. 일반적인 성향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100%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상관에다가 무관사주에다, 이 사주는 화가 없어서 무관사주입니다. 무관사주에다가 화가 없는 경우, 수가 많은 경우 대단히 냉혹한 사건을 저지를 가능성이 많습니다. 제주도에서 전 남편을 토막을 내서 죽이가지고 토막을 내서 살해한 고유정의 경우도 바로 그런 냉혹한 모습 사주에 해당됩니다. 제가 여기서 자료를 더 뭐 찾자니 그렇긴 합니다만 조승희의 명식과 고유정의 명식이 대단히 비슷합니다. 본인이 총두 자루를 가지고 기숙사에서 먼저 사격을 해서 4명을 죽이고 그 다음에 강의를 하고 있는 강의실에 들어가서 다시 여러 사람을 죽여서 총 33명을 죽이고 본인까지 34명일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 명을 부상하게 만들었습니다. 계해, 얼축, 신해 사주만 보고도 대단히 냉혹하겠구나, 냉정하겠구나 이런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대운이 14대운의 계해대운은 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대운이 14대운의 냉혹한 기질이 냉혹한 명식에 들어가고 있는데 2007년은 정해대운입니다.
뜨거운 기운이 들어오면서 바로 정계충합니다. 세운과 대운이 부딪히는 것, 이것을 대운은 계수, 세운은 정의, 외전이라고 한다, 뭐 이렇게 말하긴 합니다만은 외전이다 내전이다 하기 전에 너무너무 차가운 기운이 있는데 정화가 들어오면 그동안에 억눌러져 있던 이 냉혹함이 폭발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를 지향하는 분들이 선택하는 명리서 비전적천수 라타로 TV는 3070개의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보다 양질, 보다 좋고 정확한 사주 명식을 유튜브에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전적천수 책 한 권 가지시고 3000개 이상의 유튜브 영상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